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두려워하여 악을 피하며 사랑과 신망을 얻을 것을 가르침. 잠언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내 아들아, 나의 가르침을 잊지 말고 내 명령을 정성껏 지켜라. 그러면 네가 장수하고 평안을 누릴 것이다. 너는 사랑과 성실이 너를 떠나지 않게 하며 그것을 네 목에 메고 네 마음에 새겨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랑과 신망을 얻을 것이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지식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는 모든 일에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러면 그가 너에게 바른 길을 보이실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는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악을 피하라. 이것이 너에게 좋은 약이 되어 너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할 것이다. 네 재산과 네 모든 농산물의 첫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러면 네 창고가 가득 차고 포도주통에 새 포도주가 넘칠 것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삶의 유일한 공경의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가르침을 잊지 말고 잘 지킴으로 평안히 장수하고 사랑과 성실이 떠나지 않게 하여 마음에 새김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과 신망을 얻으라 말하며 스스로 교만에 빠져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두려워함으로 악을 피하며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삶에 큰 유익이 있을 것이라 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여 사랑과 성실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기에 죄를 멀리하여 악에 빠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을 공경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자의 본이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